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뉴욕 주뜰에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팔 장 일 절 부르겠습니다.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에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입니다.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야곱의 분깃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곱에게 주어질 몫이라는 뜻입니다. 유산을 나눠주는데요. 부모가 죽으면 자식에게 유산을 나눠주는 뭐 그런 것을 많이 봅니다. 어, 내 몫은 얼마입니까? 무엇입니까? 예, 그게 분깃이죠. 예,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헛되다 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에, 야곱, 하나님 백성, 언약 백성, 하나님께서 택하여 자기 소유 삼으신 이들의 몫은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 이스라엘이 멸망했는데요. 유다가 멸망했는데 에, 그 원인을 에, 우리 인간 본성에서 찾고 있습니다. 헛된 것을 쫓는다. 하나님을 떠난 거죠. 애초에 지음받은 인간이 여호와를 떠나서 에, 먼지인 자신을 추구했거든요. 먼지된 자신을 아, 신으로 모셔놓고 그 먼지를 섬긴 겁니다. 우상숭배를 한 거죠. 헛된 것을 쫓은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 멸망의 원인인데요. 죽음의 원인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우상 어, 에, 나무로 어, 사람이 손으로 만든 그 형상을 섬긴 것으로 어, 나타났거든요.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나 두려워하고 또 삼림에서 벤 나무를 섬기고 손 도끼로 만든 것을 섬기고 이런 헛된 짓을 한다 이거죠. 그런데 그것을 이스라엘이 그대로 따라 했다는 겁니다. 예, 이것은 단순히 어느 순간 어느 지점에서 어떤 문화를 쫓아서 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 떠난 우리 인간이 예, 하나님 떠나서부터 어, 계속된 현상이라는 겁니다. 뭐 꼭 어디 뭐 박물관 가면은 어떤 나라, 어떤 문명, 거기에 뭐 형상을 만들어 놓고 뭐 이런 게 우상이 아니라 예, 먼지로 사라질 하나님의 생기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그런 에, 인간이 자기를 하나님 삼아 섬기게 된 에, 에, 이것, 이것이 그 단순히 그냥 하나의 에, 후대에 가서 뭐 형상을 만들어 섬기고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 나타났지만 오늘은 돈을 섬기는 거잖아요. 그게 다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내 자신을 단도리 하는, 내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먼지가 흩어지지 않도록 어떻게든 좀 잘 뭉쳐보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본성, 이 죄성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멸망의 원인이며 모든 우리 인간의 죽음의 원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헛된 것을 쫓은 이스라엘을 하나의 예로 들어가지고 표본으로 세워놓으시고 우리 인간이 이렇게 멸망하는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람은 가장 지혜롭게 지음받았다고, 만물의 영장이라고 뭐 자기들끼리는 그렇게, 우리들끼리는 그렇게 평가를 하죠. 그렇지만은 헛된 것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면 참 어리석기 그지 없습니다. 눈이 닫혀 있는 거고 귀가 닫혀 있는 거고 마음이 닫혀 있는 겁니다. 가장 복되고 어, 영원하신 어, 분을 보는 모든 통로가 닫혀 있는 거죠. 그분께 나아갈 줄 모르고 내 자신에게 철저하게 갇혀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의 화복이라고 생각되는, 즉 내 피부에 느껴지는 것에 좌우되는 것이죠. 돈이 없으면 당장 두렵고 살아갈 것이 막막하니까 그걸 섬기게 되는 것이고 그걸 더 어, 축적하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이죠. 우상숭배하는 인간의 모습은 다 똑같습니다.
어, 그리고 내 자신의 힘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늘 느끼기 때문에, 죽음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든 좀 늦춰보려고, 좀 더 어, 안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려고 자꾸 뭔가를 쌓죠. 예, 돈, 지식, 명예, 국가, 교회, 힘. 예, 다 요약하면 우상입니다. 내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어떻게든 잘 지켜보려고 애를 쓰는, 예, 그런 팔, 구십, 백 년을 살다 가는 거죠. 결국 먼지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무도 막지를 못하는 거죠. 이것이 인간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헛된 것을 찾는 현실. 헛된 것을 붙잡고 어, 몸부림치다가 에, 결국 헛된 것으로 돌아가는 그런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이런 인간의 현실을 죄라고 하나님은 규정하시는 거죠. 죄라고 하는 이 큰 현실 속에 인간이 거기에 담, 담긴 채로 그 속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얼음이 잔뜩 얼어 있는 그런 바다인데요. 에, 그 얼음이 바다인지 호수인지, 그 얼음이 이렇게 겉으로 보면 그냥 멀쩡해 보이는데 사람이 몸부림을 치면은 다 조각조각 나가지고 도저히 그 얼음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마치 뭐 모래 함정 같은, 에, 모래 귀신이라고 그 벌레 있잖아요. 예, 모래 땅에다가 구멍을 파놓고 거기 빠지면은 도저히 모래가 계속 흘러내려가지고 벗어나지를 못한 채 그 모래 귀신 벌레한테 잡아먹히는데, 물이 얼어가지고 그런 식이에요. 예, 보통 얼면은 단단하게 하나가 될 것 같은데 다 자, 잘자리 부서집니다. 얼음이. 그래서 거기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에, 얼음, 어, 연못 같은 호수 같은 에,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요. 인간의 현실, 죄에 빠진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에, 그리고 어, 철저하게 가려져 있고 철저하게 속아, 속고 있기 때문에, 에, 사탄에 의해서 철저하게 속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에, 내가 아무리 거룩, 또 내 아무리 성스러움, 뭐 정결함, 아, 윤리와 도덕이 어쩌고 해가지고 아무리 내가 그걸로 나를 단도리 한다고 해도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죄라는 현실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떠난 그 상태, 거기에서 되돌아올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멸망의 이유이며 오늘 우리의 멸망의 이유라는 겁니다.
예, 선지자는 바로 이런 이스라엘 유다를 향해서 애통하는 거죠. 아, 왜 이 모양이냐. 십구 절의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나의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중상을 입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죄 가운데에서 사실 중상을 입어서 너무 피를 많이 흘려서 결국은 죽는 우리 인간, 이 현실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그렇지를 못하다는 거죠. 어, 성도된 사람은 이런 인생의 중상, 인생의 현실, 죄 가운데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몸부림치다가 가는 그 현실을 파악하는 눈이 열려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뭐 내가 잘해서 내가 도 닦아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자에게 마치 하늘에서 번개 떨어져서 누군가에게 어떤 물건에 꽝 하고 떨어지듯이 이 은혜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임한 그런 사람들, 성도라는 존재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그저 감사하게 되는 거죠. 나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다니, 자격 없는 자에게. 오늘 보면 십육 절, 십오 절 십육 절을 다시 읽습니다. 그것들은 헛것이요, 우상을 얘기합니다. 우리 인생을 얘기합니다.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하나님 백성의 분깃이라는 것은 아, 더 이상 먼지에 있지 않다. 먼지로 돌아갈 것이 있지 않다. 에, <clears throat> 태우실 때 다 태워져 버릴 것에 있지 않다. 하나님 백성의 몫이라는 것은 야곱의 몫, 야곱의 분깃, 곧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어, 십육 편 십오, 십육 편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산업, 나의 잔의 소득, 나의 분깃을 지키는 자이십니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습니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다. 나의 분깃이시다. 그 분깃이 뺏긴 바 되지 않도록 단단히 지키시는 분이 되신다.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쥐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몫이라는 거죠. 성도된 자는 이런 몫을 어, 그저 아무 어, 소용없는 것으로 여기지 않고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다니고 거룩한 나름의 생활을, 종교 생활을, 신앙 생활을 오래 했다고 할지라도 아, 여호와 하나님, 아, 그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나의 에, 기업이시고 나는 그분으로 어, 족합니다. 그분이 흘리신 피가 나에게는 어, 전부입니다. 라는 이런 고백이 어, 나온다는 것은 어, 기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 어, 노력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종교적 노력을 다해도 그 마음에는 우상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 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나를, 내 자식을, 내 집안을 지켜주세요. 우상 숭배입니다. 근데 새벽 기도에서 그걸로 꽉 차 있는 거죠. 어, 바로 이런 우리 인간, 어, 이런 우리 벗어날 길 없는 어, 이 죄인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서 야곱의 분깃, 야곱의 몫을 우겨 넣어 주셔가지고 그것으로 꽉 채워주시고 그것으로 기뻐하게 만드셨다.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면 놀라운 거죠. 시편 십육 편 십 절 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내 안에, 죄인 안에 주의 거룩한 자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썩지 않고 영원토록 그 안에서 어, 자꾸자꾸 확장되시고 채워지시고 어, 내 안에서 양식이 되신다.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영원한 즐거움이 내 안에 그분으로 인하여 생긴다. 예, 이런 고백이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이런 이런 기적이죠. 바로 은혜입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coughs> 어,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에, 하나님이 살리신 이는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즉 시편 십육 편 우리가 읽었던 말씀대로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셔서 아, 이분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게 되었다. 예. 예, 그리고 어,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성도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사도행전 십삼 장인데요. 성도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바울이 주님 만나기 전에 추구했던 율법적 의, 즉 자기 만족입니다. 내 육신 섬기는 거예요. 그것도. 아, 내 만족, 내 자신을 고개 빳빳하게 만드는 바로 그런 삶인데요. 율법적 의, 예수님은 외식이라 하셨는데 거기에 단단히 사로잡혀 있던 바울이었는데요. 즉 이 땅에서의 내 육을 빛나게 만드는 그런 일에 힘쓰던 그 과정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는 율법으로 말이죠. 예, 바로 그런 일을 하면서 만족을 얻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즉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로 그 약속의 아들, 약속의 씨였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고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성경 보는 눈이 아, 완전히 바뀐 거죠. 에, 그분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는 그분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얻는 이게 복이다 알게 된 겁니다. 내가 노력하고 내가 아, 애써서 어, 남들에게 인정받는 그게 아니라 그걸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게 아니다. 그거는 결국 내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은 전혀 불꽃 같은 눈으로 그런 내 에, 나를 섬기는 약한 마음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로는 구원 못 받는다. 이 영원토록 썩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들의 피 흘리신 공로, 그것만이, 그 은혜만이 구원이 된다. 이걸 그거 알고 완전히 바뀐 거거든요. 어, 이처럼 예수 안에서 주어진 영원한 분깃 의롭다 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태워져 마땅한 먼지 같은 지푸라기 같은 그런 인생 가운데 택하셔서 이 은혜의 주를 기뻐하고 증거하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흘리신 하나님 아들의 보혈이 소중하고 귀함을 증거하게 만드신, 그리고 영원토록 그 아들 앞에서 신부되어서 신부로서 그 신랑의 희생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증거하고 노래하는 그런 하늘의 찬양대로 삼아주신 바로 그런 사람이 성도이고, 이것이 성도의 영원한 분깃이라는 겁니다. 야곱의 분깃이라는 겁니다. 내 통장에 뭐가 좀 채워지는 이런 게 아니라는 것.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영원토록 영원토록 어, 빛나고 또 영원토록 어, 높여지고 찬양받으시고 어, 충만하게 되는 것은 이 희생되신 아들 신랑의 이름밖에 없다. 예. 성도는 이 사실을 기뻐하는 사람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는 어떤 몫을 추구하고 살아갑니까? 어, 파이라 그러죠. 어, 피자 가게 가서 피자 사려면은 파이로 많이 주문을 합니다. 즉, 한 판을 주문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칼로 이렇게 여덟 조각을 내놨잖아요. 그러면 그걸 어, 내가 몇 조각 먹냐, 내 몫이 몇 개냐, 세상살이가 그렇다는 거죠. 사람들이 내 몫이 뭐냐, 누구는 번듯하게 이거 가지고 저거 가지고 사는데 나는 왜 내 몫이 요거밖에 안 되냐, 예, 불평하기도 하고, 아, 분깃에 관심이 많은 우리 인생이죠. 그러나 많은 것을 분깃으로 가졌든 적은 것을 가졌든 다 먼지로 돌아갑니다. 먼지는 많건 적건 바람에 날리면 다 똑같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음, 그런 거죠. 이것을 우리는 찾아 자꾸 모아가지고 더 어, 많이 가져보겠다는 헛된 몸짓을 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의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잘 믿었더니 이런 복 받았어요. 예수 잘 믿었더니 이만큼 더 주셨어요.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 볼 말씀이 아니죠. 예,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 보혈의 공로만이 자랑이 되는 이것이 성도라는 겁니다. 예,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의 분깃이란 바로 그렇게 단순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고 내가 어떤 형편이고 뭐 그게 상관없습니다. 내 자존심이 어떻고 내 자존감이 어떻고 뭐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나는 그저 멸망받아 마땅한 먼지에 불과한 주의 생기가 기동하게 만들어주신 그런 육체인데, 그리고 잠시 있다가 또 먼지로 돌아가야 될 그런 존재인데, 나만 섬기던 죄인인데, 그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웬 일인지 뽑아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의 복되신 이름을 찬양하는, 그 아들의 크신 사랑을 기뻐하는 신부로 찬양대로 삼아주셨다.
이런 분깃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된 자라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날마다 어리석은 길을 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것들은 헛것이요, 우상을 얘기합니다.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내 이름이 중요하지 만군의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 나도 나, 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에, 나의 몸부림에 도움 안 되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에, 그게 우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분, 그분이 나의 의가 되신 이 에, 은혜로운 사건, 이것이 내 안에 꽉 채워진다면 성도된 증거라는 겁니다. 이런 복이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이런 야곱의 분깃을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주신 이 엄청난 몫을 헛것으로 여기고 정말 헛, 헛것인 세상의 몫에 분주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의 의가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팔 장 어, 사 절 부르겠습니다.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모든 흩어진 주의 백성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